자, 안녕하세요. 망한인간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를 모을 거고요. 구독자 조건은 1번 나이를 적어주시고, 아이고, 이렇게 나이를 적어주시고, 자, 그 다음 여기 2번에는 복돌 정품 여부. 자, 이런 걸 쓴다 그래서 꼭 정품만 올 수 있다는 사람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요. 절대 아니고요. 그냥 한번 궁금해서 써보는 겁니다. 그리고 버킷 오픈 가능 여부. 자, 이게 뭔 뜻인지 알 텐데요. 이거 버킷이 서버 여는 거예요. 이걸 할 수 있는 사람, 없는지 있는지 이거 꼭 안 해도 됩니다. 저도 열 수 있고요. 그냥 저도 편하려고 그러는 거고요. 그 다음 닉네임입니다. 제 망한인간이라는 실명이 아니라 닉네임 이런 거고요. 자, 그리고 스킨을 만들 수 있는 사람, 이게 있으면 정말 좋죠. 제 스킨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. 이게 없어도 돼요. 꼭 이게 꼭 X, 또 X, X, X. 자, 6번에는 이제 뭘 쓰지? 얘는 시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시간 이런 거는 꼭 안 적어줘도 돼요. 맨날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그래도 적어주면 좋죠. 그리고 스카이프 아이디, 스카이프 아이디. 자, 이렇게 되고요. 8번. 8번은 없고 이렇게만 적어주시면 됩니다. 제 스카이프 아이디는요. 저는 핸드폰으로 받을 겁니다. 핸드폰으로 받을 거기 때문에 핸드폰은 이겁니다. 이거. 핸드폰은 이겁니다. 이거 띄어쓰기 하나도 없는 겁니다. 띄어쓰기 없이 해야 돼요. 자, 그리고 저 악플 다는 첫 번째 악플자가 생겼습니다. 그 악플 달아봤자 소용없어요. 악플 달아봤자 별로 기분 안 나쁘고요. 그리고 악플 달 거면 보지 마세요. 왜 봐요? 악플 달 거면. 지가 한번 해보던가. 악플 달면 기분 나빠집니다. 네, 그리고 요즘에 영상을 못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에 찍었던 거 올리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많이 찍겠습니다. 오늘이 마지막 방학식. 네, 그럼 이걸로 자, 이걸로 제가, 아, 맞다. 카톡은 제가 이겁니다. 이거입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에다 댓글을 적어주시면 더 좋죠. 유튜브에다 해주시면 더 좋고, 아니면 뭔가 말 못하게 있다가 스카이프나 카카오톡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